전주입니다. 미솔랄라. 준비하셨죠? 하나, 둘, 셋, 둘, 둘, 셋. 요렇게 전주하고 단음으로 바꿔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전주 한 번 더 가겠습니다. 둘, 둘, 셋. 여기까지 하기로 했죠. <laughs> 이래서 복음과 단음의 어, 그 차이를 여러분들이 좀 느끼면서 연주하시라고 한 거예요. 오십일이라고 써있죠. 오십일 마디 요 간주가 끝나면요, 여러분 악보를 쭈르륵 끝에 가보세요. 끝에, 맨 끝에 보면은 영, 영 하고 라시 그리고 지워졌죠. 여기가 저번 주에 배웠던 B 멜로디 기억나시죠? 라시 도레미 라솔미, 다시 돌아올 수 없는 이 멜로디, 요게 바로 B 멜로디예요. 사랑이 왜 이리 고된가요? 요 멜로디 여러분 익숙하죠? 딴 따다다다다다라라라, 요게 A 멜로디. 따리 라시 도레미 라솔 따라라리라라라, 요렇게 시작하는 것이 B 멜로디. 자, 그럼 벌써 기억나시죠? 그 다음에 C 멜로디는 여러분 어때요? 아까 말씀드렸죠? 따라라라, 좀 클라이막스 같이 되는 이 부분이 바로 C 멜로디.
A랑 비슷하죠? 보세요. 사랑이 왜 이리 고된가요? 라, 미, 레, 미, 솔, 미. 어때요? 비슷하잖아요. A 지난 다음에 또 간주는 A 부분이랑 비슷한 멜로디를 또 썼네요. 어? 자, 그래서 간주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둘, 둘, 셋. 한 번 더. 거울 모드라 저하고 똑같이 움직이시는 거 여러분 항상 기억하셔야 돼요. 저하고 반대로 가시면 안 돼요. 제가 일로 가면 여러분도 일로 그대로 가시는 거죠. 자, 그럼 간주 한 번 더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둘, 둘, 셋. 여기서 이제 리듬을 한번 볼게요. 저기 이제 악보 보시면 라, 미 끝나면 레, 미, 솔, 미 한 다음에 다섯째 마디에 레, 솔, 레, 솔로 팍 뛰죠. 자, 그러면 레하고 솔을 팍 가려고 그러면 혹시 틀릴 수도 있는데 여러분이 레를 한 다음에 그냥 바로 솔을, 솔을 분다고 생각하시는 게 나을 거예요. 레, 솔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레, 솔, 미 이렇게 해요. 솔에서 들어가 보세요. 레, 솔, 미. 그럼 그 다음에 도, 레, 다시 솔, 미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 조금 쉽게 접근하실 수 있어요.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둘, 둘, 셋.
미, 솔, 랄, 라. 붙임줄이 연달아 있는 거 잘 보시고 가실게요. 자, 갑니다. 하나, 조금 천천히 갈게요. 이제 간주는 뭐다? 복음. 그럼 다시 이제 입을 아, 파 벌리고 들어가는 거예요. 둘, 둘, 셋. 제가 연주를 할 때 여러분은 미, 솔, 라, 라, 아, 이런 걸 해보세요. 저는 연주할 때 이렇게 박자를 세면 안 돼요. 저는 이렇게 할 건데 여러분들은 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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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걸 집어넣어 보세요. 그러면 이제 이게 다 박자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여러분들은 지금 말로 해보셔요. 미솔랄라 숫자가 개 이름인 거예요. 오선악보 모르시는 분도 괜찮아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이 개 이름이니까. 해볼게요. 여러분은 읽으세요. 미, 솔, 라, 라, 아, 이렇게요. 둘, 둘, 셋. 이번에는 제가 미솔랄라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시작합니다. 둘, 둘, 셋. 미솔랄라, 솔, 미, 레, 미, 솔, 라, 솔, 미, 레, 미, 솔, 미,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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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라, 라, 아, 아, 라, 솔, 미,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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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레, 에, 에, 미, 솔, 라, 아, 아.
간주 삼은요. 어, 거기 마디수가 지워졌네. 백삼십오 마디예요. 그러면 이제 여기도 가사가 중간에 이제 가사가 우우우 하고 살짝 나오긴 하는데 전체적으로 가사가 없어서 이제 어, 여기도 간주로 넣을게요. 그래서 간주 삼이에요. 여기는. 그러니까 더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만. 워낙 우리가 간주 뭐 전주는 복음으로 하게 되는데 요 백삼십오에서 세 마디만 삼십오, 삼십육, 삼십칠 마디만 단음이라고 가로를 해놓으세요. 네, 저는 요 소리를 좀 표현하고 싶어요. 자, 다시 해볼게요. 미레또. 세 박자가 돼야 되잖아요. 그래서 미레또. 예, 레가 좀 더 길어야 되겠네요. 자, 갑니다. 셋, 둘, 영. 미레또, 미레또. 어, 애가 두 개 들어가야 돼요. 하나 들어가면 안 돼요. 미레 또 나중에 들어가야 돼요. 네. 자, 다시요. 셋, 둘, 영. 이제 후주 해보겠습니다. 이제 C샵이 다시 들어야 돼요. 후주는. 만약 샵이 없으면 그냥 솔로 부셔도 되겠어요. 둘, 둘, 셋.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미솔랄라. 그래서 라, 마, 파라도 시 하고 조금 특이하게 끝나는데 좀 이상하다 그러면 미로 끝내도 돼요. 만약에 제가 이제 한 수업이었으면 한 팀은 C로 끝내세요. 그러면 요 뭐 두 분 다는 미로 끝내세요 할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에 C로 끝내도 되고요. 미로 가서 끝내주셔도 돼요. 후주 한 번 더 갈게요. 자, 마지막에 레도라 시솔미 좀 어렵긴 해서 이 부분 나중에 이제 반복해서 훈련하시면 돼요. 한 번 더 갑니다. 하나, 둘, 셋, 둘, 둘, 셋. 제가 악보를 만들 때 두 장을 만들어 드렸어요. 자, 두 장의 상사화가 있다. 마지막 총정리입니다. 전주를 한다. 전주를 두 잔. 이제 여러분 머릿속에 그려보세요. 네, 머릿속에 지금 보시면 요거까지 하고 나가세요. 전주가 두 단 있다. 그 다음에 A는 두 단인데 A, A다. 자, 그 다음에 A 끝난 다음에 간주 일 나오고, 간주가 끝난 다음에 라시도레미라 하면서 B 멜로디 나오고, 근데 B 멜로디는 두 번을 반복한다. 그러면서 이제 가사만 달라지겠죠? 그리고 C 멜로디가 나온다. 미, 솔, 라, 라. C 멜로디가 나온다. 그러면 이제 구, 두 번째 장으로 넘어간다. 맨 후에 미, 솔, 라, 라 시작해서 C인 줄 알았더니 끝이 조금 다르다. C 다시. 자, C 다시가 끝났는데 어, 바로 안 나가고 D나 새로운 노래가 안 나오고 끝나지 않고 뭐가 나온다? 한 번 더 간주가 나온다. 두 번. 간주 이. 그러면서 미솔랄라. 네, C나 전주와 비슷한 멜로디로 간주를 해준 후에 그리고 나서 한 번 더 B를 반복해요. 다시 돌아올 수 없는 이거 있죠. 임영웅 씨가 노래할 때 너무 멋있잖아요. 다시 <laughs> 돌아올 수 없는 이 B 멜로디가 시작하는데 여기서도 B 멜로디를 두 번 한다. 그런데 B가 끄트머리 조금 달라져서 완전히 B가 아니고 B 다시다. 그러면 노래가 또 끝날 줄 알았는데 아이고 또 안 끝나네. 그래서 간주를 한 번 더 넣어줘요. 그래서 간주가 삼이 나와요. 딴 따단 하면서 뭔가 좀 절규하는 뭐 이런 느낌에 해줘요. 그러면서 간주 삼이. 그러면 멜로디 간주 삼 멜로디 벌써 귀에 탁 꽂히시죠?
빠밤 이 간주 삼. 쭉 이제 간주가 삼이 끝났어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도 끝날 줄 알았는데 간주인 거 보니까 끝이 아니네요. 그래서 한 번 더 미솔랄라 기다리던, 이게 C 멜로디가 이 노래 거의 클라이막스예요. 그래서 C 멜로디를 한번 불어주고 그 다음에 조금 더 변형시켜서 씨 투 다시로 한 번 더 불어주고 그거를 좀 더 강조해서 씨 쓰리 다시를 한 번 더 불러주고 이제 마지막에 쓰리 다시에서 떠나가오 하면서 노래가 해결을 됐어요. 그럼 이제 가수는 이제 숨을 고를 때 음악이 후주가 짜라락 나오는데 이 후주는 또 뭐예요? 전주랑 비슷한 멜로디를 하면서 마지막을 해결한다. 이게 상사화 노래입니다. 그럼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